아니 한 명 가니까 한 명 왔네요. 이제. 아 근데 몸이 그 파묘에서 나오는 그 거대 사무라이 마냥.
아니 일병이 돼서 왔어? 어떻게 일병이 벌써 돼?
그러니까 이게 군 생활이 줄어들어서 예, 바로바로 그 계급도 빨리 올라가요.
야, 이 뜻이 더 커졌네. 덩치 커진 거 봐.
아 그리고 그냥 그 등치는 거의 비슷한데.
머리 스타일 아주 잘 어울려.
감사합니다.
내가 좋아하는 머리잖아.
찌용 삐용
북진 것이기.
아, 최전방.
최전방.
요즘 북한 말이야, 엄마. 어, 자꾸 똥포하고 막 날라가는 김정은에게 한마디 해봐.
그
그만 보내. 나 진짜 쳐들어간다.
보직이 뭐죠?
영상감시.
맛있는 거 사 먹어. 알았지? 이렇게 하고.
충성!
중소.
얘들 안녕! 부사님이 잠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이렇게 체육관에 잠깐 들렸어. 근데 부사님이 시간이 좀 체육관이랑 여러분들 볼 수 있는 시간이랑 안 맞아가지고 아쉽게 볼 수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어, 여러분들께 편지를 남기려고 해. 부사님이 어, 군대에서 나라 잘 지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체육관 항상 잘 지키고 있고 열심히 운동하고 부사님 잊지 말고 잘 기다려줬으면 좋겠어. 부사님이 정말 많이 사랑한다.